더불어민주당 지역 경선에서 기대보다 저조한 득표로 열세에 몰린 이낙연 전 대표, 의원직 사퇴를 선언하며 승부수를 던졌죠.
민주당의 가치, 민주주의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저는 국회의원직을 버리고 정권 재창출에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사퇴 선언 하루 만인 어제 의원회관에서 짐을 빼기 시작했고 보좌진들도 면직 처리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에 대해 경쟁 주자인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종로의 정치적 상징성을 고려했을 때 경솔한 결정이라고 평가절하했습니다.
그분께서 김대중 노무현 정신을 잇겠다 했는데 김대중 대통령은 국회의원직을 굉장히 소중히 여겼던 분이고 또 노무현 대통령도 그 종로 일 번지, 정치 일 번지에서 많은 그 각고의 노력을 하셨던 곳이잖아요.
예. 예.
아, 그걸 생각하면 너무 가볍게 백팔십 석 준 의미를 잊어버리시고.
예.
당 지도부는 이 전 대표의 의원직 사퇴가 경선이 끝난 뒤 화합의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판단에 일단 만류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송영길 대표가 내일 순회 경선이 열리는 대구에서 이 전 대표를 직접 만나 재차 설득에 나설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배경을 충분히 이해는 하지만 아, 향후 우리가 쭉 원팀으로 대선을 치러 나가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고 어, 만류를 하고 계시다.
국회의원의 사퇴는 본회의의 의결을 거쳐야 하죠. 이낙연 전 대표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의원직 사퇴서를 조속히 처리해달라고 당 지도부에 거듭 촉구했는데요. 하지만 당 지도부는 여전히 이 전 대표의 사직안 처리에 난색을 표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민주당 관계자는 YTN과의 통화에서 이 전 대표의 뜻은 이해하지만 당에서는 신중하게 처리할 수밖에 없다며 사퇴안 처리에 부정적인 입장을 밝혔는데요. 다만 부친의 부동산 투기 의혹과 관련해 사퇴의 뜻을 밝혔던 국민의힘 윤희숙 의원 건에 대해서는 사안의 성격이 다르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의원직 사퇴 카드, 역대 대선에서 본인의 결의를 드러낼 때 종종 사용됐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도 대선 과정에서 의원직 사퇴를 선언했는데요. 당시 대통령직 사퇴라고 잘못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오늘로 지난 십오 년간 국민의 애환과 기쁨을 같이 나누었던 대통령직을 사퇴합니다.
국회의원직을 사퇴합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 예, 제가 실수했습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도 지난 이천십칠 년 대선에서 사퇴의 배수진을 쳤지만 승리에는 실패했습니다.
저는 오늘 등록과 함께 국회의원직을 내려놓습니다. 그것이 반드시 이기겠다는 제 의지를 보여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이천십이 년 대선에서 의원직을 그대로 유지했는데요.
대통령에 당선되면 국회의원 사퇴가 어, 불가피할 테지만 단지 대통령에 출마하는 것만으로 국회의원직을 그만두지는 않겠다라고 유권자들께 약속을 드렸습니다.
이 정치 구단으로 불리는 박지원 국정원장은 국회의원 시절이던 지난 이천십구 년 국회의원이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가운데 하나로 사퇴를 꼽았습니다.
이십일 세기 국회의원이 안 할 삼 대 쇼가 있다.
네.
첫째는 삭발하지 마라.
<laughs> 예.
두 번째는 단식하지 마라.
예.
세 번째는 의원직 사퇴하지 마라.
네.
삭발해도 머리는 길고 단식해도 굶어 죽지 않고 의원직 사퇴한 사람 없다.
국회의원은 아니지만 사퇴라고 하면 이분 생각나시죠? 박근혜 정부 시절 세월호 참사에 책임을 지고 사의를 표했던 정홍원 전 총리. 후임들이 잇따라 청문회 문턱을 넘지 못하자 삼백 일 가까이 더 총리직을 수행했고 메비우스의 총리, 불멸의 총리라는 웃지 못할 수식어가 붙기도 했습니다. 최근 국민의힘 대선 경선 선거관리위원장으로 돌아온 정 전 총리, 당내 갈등에 또 한 번 사퇴를 표했다가 번복하는 소동을 겪기도 했습니다. 들어오기는 어렵지만 나가기는 더 어렵다. 뉴스가 있는 저녁 안귀령입니다. 안녕하세요. 안귀령입니다. 뉴스가 있는 저녁 잘 보셨나요? 더 많은 뉴스와 콘텐츠를 보고 싶으시면요. 화면 왼쪽을 누르셔서 YTN 돌았죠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뉴있저는 물론이고요. 돌발 영상, 알고리즘 같은 YTN 대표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